FDA가 면역 취약층에 대한 코로나19 부스터샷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CDC 예방접종 자문위원회도 이런 FDA 결정을 재확인하고 면역 취약계층의 부스터샷을 권고했습니다. 대법원이 인디애나주 대학생들이 제기한 백신 접종 의무화 금지 요청을 거부하고 대학이 백신 접종을 의무화할 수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대법원이 뉴욕주에서 실시해온 코로나19 퇴거 유예 조치를 일부 해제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아시아계에 대한 증오범죄가 9천 건 이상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인 중 백인의 수가 건국 이후 처음으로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히스패닉 인구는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어제 FDA가 면역 취약층에 대한 코로나19 부스터샷 사용을 승인했죠. 오늘 CDC 예방접종 자문위원회도 이런 FDA의 결정을 재확인하고 면역 취약계층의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했습니다. 이르면 주말부터 접종이 시작될 수 있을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FDA는 어제 성명을 통해 면역 취약층에 대해 화이자 바이오엔텍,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을 허가한다고 밝혔습니다. FDA는 이번 조치가 코로나19로부터 추가 보호가 필요한 특정 면역 취약층에 대해 의사들이 부스터샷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상은 면역 체계를 억제하는 약을 복용해야 하는 장기 이식 환자나 암 환자 등 면역력이 약한 계층입니다. 보건당국은 면역 취약층의 경우 기존의 코로나19 완전 접종만으론 예방 효과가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당장은 아니지만 건강한 일반인도 시간이 지나면서 백신 효능이 점차 감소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추가 접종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자문기구인 예방접종 자문위원회도 오늘 오전 회의를 열고 면역 취약층에 대한 부스터샷 권고 여부를 논의한 후 표결을 통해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에 대한 부스터샷을 권고했습니다. CDC가 이를 받아들이면 이르면 이번 주말부터 접종이 시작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방접종 자문위는 또 화이자 백신 접종 자격이 주어진 12살 청소년도 면역력이 약할 경우 3차 접종 권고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다만 누가 언제 추가 백신을 맞을지는 최종적으로 환자와 의사가 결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인디애나주에서 대학생들이 대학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무화를 막아달라고 대법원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1905년에도 천연두 확산에 대응하기 위해서 백신 접종을 요구한 사례가 있다며 대학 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어제 대법원은 인디애나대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무화에 반발해 학생 8명이 제기한 긴급명령 신청 사건에서 대학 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인디애나대는 올해 가을학기 개강을 앞두고 수업에 참여하려는 학생들을 상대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인디애나 소속 학생 8명이 이 지침에 반발해 법적 대응에 나선 겁니다. 학생들은 자신 연령대에서 백신 접종에 따른 위험이 백신을 맞음으로써 얻는 이익보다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 대한 보호가 우리 사회에서 자발적이고 정보에 기반한 동의를 요하는 의료 윤리의 중심 계우를 넘어설 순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지난 1905년 주차원에서 천연두 확산에 대응하기 위해 주민들에게 백신 접종을 요구할 수 있다고 판단한 전례가 있습니다. 법원은 또 인디애나대의 경우 종교적 신념이나 의학적 이유로 접종을 거부하는 예외를 둔다는 점을 주목해 1905년 천연두 백신 접종 판결 때보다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부담이 덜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이 뉴욕주에서 실시해온 코로나19 퇴거 유예 조치를 일부 해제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내린 퇴거 유예 조치에 관해서도 유사한 소송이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대법원은 어제 뉴욕주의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 일부를 해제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주거 안정과 코로나19 확산 저지를 목적으로 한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 정책은 31일로 만료를 앞뒀습니다. 그런데 임대인들은 당국자들이 이 조치 만료 시한을 추가로 연장할 수 있다는 우려로 법적 판단을 구했습니다. 해당 조치가 법적 판단을 구할 기본적인 절차적 권리를 침해하고 표현의 자유를 규정한 수정헌법 제1조에 위반된다는 게 임대인 측의 주장이었습니다. 여기에 진보 성향으로 분류되는 스티븐 브라이어, 소니아 소토마요르, 엘리나 케이건 대법관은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뉴욕주의 조치가 만료일까지 불과 3주를 남겨뒀고 명백하게 헌법에 위배되지도 않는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대법관들은 임대인 측 주장 중 법적 판단을 구할 기본적인 절차적 권리 침해라는 의견을 받아들이고 퇴거 유예 조치 일부를 해제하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다만 이번 결정은 앞서 CDC가 내린 세입자 퇴거 유예 지침과는 별도입니다. CDC는 지난 3일, 오는 10월 3일까지를 시한으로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를 발표했었습니다. 다만 이번 결정을 토대로 CDC의 조치를 상대로도 수많은 법적 문제 제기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기간에 태어난 영유아의 인지 능력이 그 이전에 출생한 아이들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유행 기간에 태어난 조사 대상 아이들은 언어와 운동, 전반적인 인지 능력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브라운대 연구팀은 최근 로드아일랜드주에 거주하는 영유아 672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코로나19 대유행 기간에 태어난 영유아의 언어와 운동 및 전반적인 인지 능력이 이전 출생 아이보다 현저하게 저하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2019년 1월 이전 출생한 영유아 308명, 2019년 1월부터 지난해 3월 출생한 176명, 지난해 7월 이후 출생한 188명의 인지발달 등을 측정했습니다. 미숙아나 발달장애 아동은 없었고 대부분 백인 가정 출신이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이전 10년간 3개월에서 3세 아이 평균 지능지수 점수는 100점을 맴돌았지만 연구 결과 대유행 기간 출생한 아이들의 평균 점수는 78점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낮은 사회 경제적 계층인 가정의 경우 점수가 더 낮았습니다. 연구팀은 코로나19 봉쇄 조치로 외출이 제한되고 집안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외부 사회와 상호작용이 줄어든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특히 어린이집과 학교, 놀이터 등이 문을 닫으면서 부모들이 재택근무와 육아 균형을 맞추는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영향을 줬다는 분석입니다. 논문 책임 저자인 브라운대 숀 디오니 소아과 부교수는 인지발달 장애를 제외하곤 이런 현상은 일반적이지 않다며 집안에서는 자극이 제한적이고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이 줄어든 탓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아시아계에 대한 증오범죄가 9천 건 이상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중국계 피해자가 43%를 넘기면서 가장 많았고 한인 비율도 6명 중 1명꼴로 높았습니다.
어제 미 인권단체들의 증오범죄 신고 사이트인 Stop AAPI Hate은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아시아계에 대한 증오범죄가 9천 건 이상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단체는 이날 발표한 보고서에서 지난 3월 19일부터 올해 6월 30일까지 아시아계에 대한 증오범죄가 9,081건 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4,585건, 올해 4,533건인데 올해 상반기 동안 접수된 신고 건수가 지난해 한 해 동안 보고된 전체 건수에 육박합니다. 피해자 6명 중 1명, 16.8%가 한국계로 두 번째로 많았고 중국계가 43.5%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필리핀계는 9.1%, 일본계는 8.6%, 베트남계는 8.2%였습니다. 이 가운데 언어적 괴롭힘이 63.7%로 가장 많았고 아시아계를 의도적으로 기피하는 행위는 16.5%로 두 번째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물리적인 폭행이 13.7%로 뒤를 이었습니다. 증오범죄는 31% 이상이 공공장소에서 발생했고 30%는 사업장에서 일어났습니다. 피해자 10명 중 6명, 63.3%가 여성이었고 남성은 30.4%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인 중 백인의 수가 건국 후 처음으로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실시된 인구 센서스 결과 백인 인구는 1억 9,100만 명으로 10년 전보다 500만 명가량 줄었습니다. 반면 히스패닉 인구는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어제 센서스국은 지난해 실시된 인구 센서스 결과 백인 인구가 1억 9,100만 명으로 2010년에 1억 9,600만 명보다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미국인 가운데 백인의 비율도 57.8%로 2010년 63.7%에 비해 감소했습니다. 미국은 건국 직후인 1790년부터 10년마다 인구조사를 시행해왔는데 백인 인구가 감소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기준 미국의 인구는 3억 3,100만 명으로 10년간 7.4% 증가했습니다. 대공황이 발생했던 1930년대 이후 가장 낮은 인구 증가율입니다. 또 이런 미국 인구의 증가는 히스패닉이나 아시아계, 흑인 등 소수인종이 중심이었습니다. 특히 증가한 전체 인구 가운데 51.1%는 히스패닉으로 히스패닉은 10년 전에 비해 인구가 23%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시아계 인구는 36%, 흑인 인구는 6% 늘었습니다. 또 대도시 인구가 늘고 소도시나 교외 지역의 인구가 감소하는 현상이 가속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카운티의 52%가 지난 10년간 인구가 감소한 반면 대도시에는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인구 증가율은 11.2%, 뉴욕은 7.7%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일원에서 아시안 인구는 10년 동안 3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혼혈 인구까지 포함하면 아시안 인구 비율은 10%를 넘었습니다. 뉴욕주 인구 10명 가운데 1명이 아시안인 셈입니다.
2020 센서스 결과에서 뉴욕시 아시안 인구는 138만 5,144명으로 10년 전 103만 8,388명에 비해 33.4% 늘었습니다. 카운티별로 보면 한인 포함 아시안 최대 밀집 지역인 퀸즈의 아시안 인구가 66만 631명으로 2010년과 비교해 14만 8,844명이 늘었습니다. 특히 퀸즈는 아시안 인구 비율이 27.5%에 달해 뉴욕주 전체 62개 카운티 중 아시안 인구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2위인 브루클린 13.7%와도 큰 격차를 보였습니다. 스테이튼 아일랜드는 아시안 인구가 68.6%나 증가했고 롱아일랜드 나소 카운티는 60.6%나 증가하면서 뉴욕시 일원 지역 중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뉴욕주 전체로 보면 아시안 인구는 2020년 193만 3,127명으로 2010년 142만 244명에서 36.1% 증가했습니다.
혼혈 인구까지 포함하게 되면 뉴욕주의 아시안은 217만 3,719명, 전체 인구 중 10.8%에 달합니다. 인근 뉴저지주는 아시안 인구가 95만 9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2010년 72만 5,726명과 비교해 30.9% 늘어났고 전체 인구 가운데 아시안 비율이 10.2%로 뉴욕주와 비슷했습니다. 특히 버겐카운티는 아시안 인구가 2만 7,301명이 증가해 15만 8,630명에 달했고 아시안 인구 비율은 16.6%로 늘어났습니다.
성추행 의혹으로 자리에서 물러나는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의 잔여 임기를 캐시 호컬 뉴욕 부지사가 이어받는데요. 호컬 부지사는 내년 뉴욕 주지사 선거에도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캐시 호컬 부지사는 어제 NBC 방송 인터뷰에서 내년 뉴욕 주지사 선거 관련 질문에 자신은 매우 바라고 있고 준비돼 있다며 2022년 뉴욕 주지사 선거에 출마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사람들은 자신이 매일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며 그것은 자신이 타고난 것이고 도전을 기대하고 있다면서 뉴욕 주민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피력했습니다. 호컬 부지사는 쿠오모 주지사가 공식 사임하는 오는 24일 제57대 뉴욕주의 첫 여성 주지사로 취임해 그의 잔여 임기를 수행합니다. 차기 대선에 민주당 잠룡 중 한 명이었던 쿠오모 주지사는 여성 11명을 성추행한 혐의가 인정된다는 뉴욕주 검찰의 수사 결과가 발표된 지 일주일 만인 지난 10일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여전히 의혹을 부인했지만 주 행정에 지장이 있을 것을 고려해 2주 뒤 사퇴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호컬 부지사는 그의 결정에 대해 뉴욕 주민을 위한 올바른 일이라며 자신은 준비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주 상원이 투표권을 제한하는 내용을 담아 논란이 돼온 선거법 개정안을 어제 결국 통과시켰습니다.
일간 워싱턴 포스트는 텍사스주 상원이 어제 오전 상원 법안 1호를 표결에 붙인 결과 정당별 노선에 따라 18대 11로 통과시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상원 민주당 코커스 의장인 캐럴 앨버라도는 전날 오후 5시 50분부터 법안 통과를 저지하기 위해 쉬지 않고 연설을 하는 철야 필리버스터에 나섰지만 15시간 남짓만인 이날 오전 9시 연설을 마치자 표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앨버라도 의장은 필리버스터 규정에 따라 연설하는 동안 음식이나 물을 먹거나 앉거나 책상에 기대거나 화장실에 갈 수 없었습니다. 연설 주제도 법안과 관련한 내용만 말해야 했습니다. 법안이 상원을 통과함에 따라 이제 공은 주 하원으로 넘어갔습니다. 하원 공화당은 법안 통과를 위해 정족수를 확보해야 하는 압력에 직면했습니다. 공화당 밥 홀 주 상원 의원은 법안이 통과된 뒤 오랜만에 우리가 통과시킨 최고의 법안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날 통과된 법안은 수정을 거치며 당초 발의된 안보다 투표 규제가 줄었지만 투표권 옹호단체는 여전히 거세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CNN에 따르면 여기에는 자동차를 탄 채 투표하는 드라이브스루 투표와 24시간 내내 투표하도록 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 우편 투표에 대한 규제, 몸이 불편한 유권자를 돕는 데 대한 규제 등이 담겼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오늘 광복절 축하 성명을 내고 국제적 도전 대응을 위한 동맹 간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성명에서 광복절을 맞는 한국 국민에게 미국을 대표해 축하를 전한다면서 한미동맹은 인도 태평양과 그 이상의 지역에서 약 70년간 평화와 안보, 번영의 핵심 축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21세기의 가장 긴급한 국제적 도전 대응에 협력하면서 한국과 함께하는 게 자랑스럽다고 덧붙였습니다. 하비어 베세라 보건복지부 장관은 어제 성명을 통해 연방정부가 운영하는 의료기관 및 임상연구시설에서 근무하거나 환자와 접촉할 가능성이 있는 직원들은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며 직원과 계약직, 수습, 자원봉사자 등이 대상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연방 근로자들에게 백신을 맞지 않을 경우 주 1, 2회 정기검사를 받도록 선택권을 줬지만 보건복지부는 이조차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조치는 2만 5천 명에게 적용되고 내달 말까지 시행됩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오는 16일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했다는 증명을 제출해야만 식당이나 술집, 체육관 방문 등 실내 활동을 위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규제는 최소 한 차례 이상 백신을 접종했다는 증명을 제출하도록 한 뉴욕시보다 더 엄격한 내용입니다. 한편 로스앤젤레스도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를 검토하고 있고 세부 사항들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인 빌 게이츠가 기후 투자 펀드를 통해 미국 정부와 공동 프로젝트를 위해 15억 달러를 기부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미국 의회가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프로그램 법안을 제정할 경우 기부하겠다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이번 주 상원에서 통과된 약 1조 달러 규모의 사회 기반 시설 법안은 에너지부의 250억 달러를 민관 협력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이는 기후변화를 해결하기 위한 1,000억 달러 이상의 기금 중 일부입니다. 법안은 하원 통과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뉴욕 한인회가 지난 11일 고등학생 여름 인턴십 및 리더십 프로그램 참가 학생들을 대상으로 커리어 포럼 온라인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세미나에는 뉴욕시 변호사 협회장 등이 강의했으며 참가 학생들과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민권센터는 지난 11일 맨하튼 뉴욕시청 앞에서 주택정의연맹 등과 함께 신속한 긴급 렌트 보조 지급을 촉구하는 시위를 개최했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이 공동 주최하는 제20회 뉴욕 아시안 영화제에 조현 유엔 대사와 이탈리아 유엔 대사, 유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사무차장이 참석해 류승완 감독의 신작 모가디슈를 함께 관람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있는 뉴 밀레니엄 뱅크는 어제 팬데믹 시국에도 후학 양성에 힘쓰는 리즈마 재단 부설 롱아일랜드 컨서버토리 김민선 학장에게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토요일은 화창하겠지만 때때로 60% 정도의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86도, 섭씨 30도, 밤 최저 기온은 68도, 섭씨 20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월요일 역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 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